안녕하십니까. 부산대학교에 있는 길원평 교수입니다. 최근에 민주당 이상민의원이 차별금지법을 발의한다는 기사를 보고 긴급하게 영상을 올립니다. 이번에 발의하려고 하는 차별금지법의 문제점을 말씀드리면, 먼저 성적지향, 성별 정체성 차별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녀가 같이 화장실, 탈의실을 씀으로써 성범죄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우리 아이들이 유치원 때부터 동성애 동성결혼이 정상이라는 교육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영국에서는 이러한 교육을 함으로써 지난 십 년 동안에 스물다섯 배의 트랜스젠더가 늘어났다는 기사를 읽었습니다. 또 어, 성별의 정의 안에 분류할 수 없는 성, 제삼의 성을 인정하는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동성애를 비판하는 표현의 자유, 양심의 자유, 종교의 자유가 억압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배에서 다섯 배의 징벌적 손해배상을 하게 되고요. 또 기사를 보게 되면 종교와 전도에 대해서 예외 조항을 두었다 하는 기사가 있는데, 그 조항이 있더라도 개인이 학교나 직장에서 동성애를 비판한다든지 또 전도를 하게 되면 해고를 당하든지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로 그러한 예외 조항에 미혹을 당하면 안 됩니다. 얼마 전에 그 차바에서 영국 변호사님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영국의 모습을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제가 그 강의를 보면서 어, 건전한 윤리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해고를 당하고 또 학교에서 어, 이 동성애 동성결혼을 가르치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나라만큼은 절대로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지 않도록 막아야 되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어, 이 민주당 어, 법안이 발의되지 않도록 지역구 국회의원한테 전화도 하고 문자도 보내고 또 면담을 해서 공동 발의하지 않도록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이 다음 주 목요일부터 국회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일 인 시위에 동참해 주시고 또한 어, 지역구 국회의원을 만나서 이 차별금지법의 문제점을 말씀드리고 어, 동, 동참하지 않도록 어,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